네, 어, 이 시간에는 어, 젬백스, 어, 젬백스하고 지오를 어, 이제 두 종목을 예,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에 대한 예, 그 모습을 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어, 목, 목요일, 금요일 모습 확인하고, 그 다음 다음 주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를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수급에서만 보면 젬백스하고 지오 같은 경우에 어, 좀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것은 어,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어느 정도의 좀, 어, 재무적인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예, 이제 시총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예, 수급적인 부분, 거래량에 있어서 또 차이가 많이 예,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왜, 어, 이런 이러한 상황이냐, 뭐 수급이 어, 전혀 다른데 예, 그 다른 수급에서도 예, 또, 어, 이런 모습이 나오느냐, 이렇게, 어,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수급이라는 게 종목에마다 달라진 건, 어, 달라지고 그 종목에 따라서 예, 어떤 수급이 들어오면 좋은지 나쁜지를 예, 그것도 좀 찾아내, 찾아내시는 것도 예, 좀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개인하고 기관이, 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수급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인이 들어오는, 그러니까 최근에 목요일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예, 외인이 들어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다. 예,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두 종목을, 어, 차트로 예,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를, 어, 젬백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예, 이 자리들, 자, 고점에 대한 부분을 예, 정확하게 고점 찍고 내려오는데, 제가 이제 월봉상에서 이 자리를 꼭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예, 지금 이 자리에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깨지느냐, 여기를 지지를 받고 다시 올리느냐, 예, 이것을 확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예, 그 만약에 빠진다, 빠진다고 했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도 예, 한번 봐야 되겠죠. 당연히 이 자리를 지지를 해준다. 예, 지지를 해주면 당연히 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어떻게 저항이 생기겠죠. 근데 저항이라는 게 뚫으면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위치에, 이 위치에 와 있으니까 일단 월요일 날 한번, 어, 좀 지켜보시면서 아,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도 있고, 빠지면 당연히 빠지는 대로 예, 대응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이게 제가, 음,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신규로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거기에 있어서 아니면 또 손절을 치고 또는 이 밑에서 보유하고 있다가 예, 익절을 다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그 차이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고민을 하실 게 아닌 게, 당연히 반등이 나오면 예, 여기든 여기든 어디든 예, 홀딩은 맞죠. 보유 중이신 분들은 예, 당연히 홀딩이 맞는데, 여기에서 밀리고 다시 올라온다 하더라도 일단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예, 어느 정도 비중은 줄이시는 게 예, 당연히 좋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 대해서는 견딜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어느 정도 빼주는 모습이 나온다 해도 견딜 수 있다. 근데 사실 견디는 건 맞아요. 항상 이 꼬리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주식이 어렵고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이제 그런 건데, 여기에서 이제 음, 어느 정도의 하락, 이 하락을 견디는 건 맞지만 무조건 버티고 버틴다 그래서 정답은 아닙니다. 안 그러면 이런, 이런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그거는 어, 지나가 봐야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미래를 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미래를 알면, 주식에서 미래를 안다 그러면 오백만 원과 백만 원만 있어도 예, 정말로 어느 대기업 예, 회장도 부럽지 않는 예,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백만 원 가지고 상한가 먹는 종목 매일 찍는다 그러면 그 삼십 퍼센트에 대한 복리 계산해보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손실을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대응을 어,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예, 일단 주, 어, 다시 한번 주봉을 볼게요. 월봉에서 이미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말씀드린 위치, 자, 주봉에서도 똑같은 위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제가 이미 음, 분석을 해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어, 그냥 짧게만 말씀을 드려본다 하면, 일단은 오선에 대한 부분을 지지를 받고 올린 상황, 여기서 당연히 밀린다. 좋지 않죠. 왜냐하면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다음 주에 밑으로 수급이 이렇게 또 터진다. 이 절반만 터져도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빠지면서 음봉을 만들면서 이 거래량 절반만 터져도 안 좋아요. 빠지면서 이 거래량이면 상당히 많이 터지는 걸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주봉상에서도 그렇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예, 밀리면서 거래량이 적당이라는 게 아니라 예, 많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터져도 많이 터진 걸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방으로 밀리면 당연히 좋지 않은 모습이다라는 것은 예, 여전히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밀리지 않는 것을 찾는 것이, 그러니까 확인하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거죠. 제가 이 자리는 중요하다. 예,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냥 견딜 수 있다라는 게 이거예요. 이런 꼬리 이 정도는 견뎌도 되는데 이런 쭉 빠졌을 때, 예, 이런 빠졌을 때는 견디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저한테 아마 이런 어, 말씀을 하실 겁니다. 이렇게 꼬리를 달았을 때에 이렇게 올라오면 이 정도는 견딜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는 특별한 케이스죠. 이거는 예, 손절을 쳐, 치고 올라갔을 때 상당히 좀 억울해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손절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리고 털고 가는 예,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총을 보시면 그게 적은 시총이 아닙니다. 이런 거 보면. 근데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 이거 끌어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전에 영상 남겼을 때 저, 제가 이제 세력을 잡았다라고, 그러니까 저처럼 아예 밑에서 기다리니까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예, 밑에서 기다리는 게 어, 좋을 수도 있고, 여기가 올 수 있는 확률이 적기 때문에 예, 따라 올라가면서 이제 매수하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 예, 확실히 그냥 구분, 본인의 스타일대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 드리는 게 뭐냐면 나중에도 다시 뭐 이 자리를 찍겠죠. 찍는 거 찍는 거지만 이미 찍고 올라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찍는 것은 지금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한번 찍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이런 그러니까 매수에 대한 부분과 어, 견뎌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이런 꼬리를 자 견디겠다 또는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이런 꼬리 자리에서 난 잡겠다, 이런 식으로 어, 구분을 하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홀딩 중이신 분들은 이 정도 꼬리는 예, 충분히 견뎌야 된다. 견딜 수 있어야 된다. 근데 미련하게 이런 부분처럼 계속 빠지는데 홀딩은 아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락 이후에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거는 부분적으로라도 예, 대응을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이 정도 꼬리는 예, 충분히 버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예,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신다고 하면 이 파동 자체와 이 수급 조절은 분명히 잘 되고 있는 예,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릴 수 있는 예, 이런 부분. 근데 이것을 이렇게 돌릴 때 이것을 뚫고 올라간다라고까지도 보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만약에 이렇게 돌려준다, 이렇게 돌려줄 때에 매수 체결이 되고 수익이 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익절을 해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여기에서 최고점을 다시 한번 뚫게 된다 그러면 예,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모습은 예, 거, 지금 거래량을 봤을 때는 일단은 지금 거래량으로 보면 쉽지는 않습니다. 예, 엄청난 상승이라는 게. 그래서 지금 반드시 뭐 꼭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어, 반등이 나오는 자리다. 이렇게도 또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것은 이 자리가 만약에 깨진다 그러면 예, 다음 자리를 봐야 돼요. 다음 자리는 아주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 이러한 부분, 자, 이 전 고점에 대한 부분을 한번 그냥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본다고 하면 지금 이십일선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 이십일선을 그냥 보시는 것이 예, 가장 중요하다. 자, 일단 이렇게 좀 볼게요. 네, 이런 모습. 그래서 이만 팔천 원과 이만 구천 원에 대한 부분 여기까지도 지켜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 제가 이제, 어, 전에 설정해드린 이 가격도 중요하지만 여기가 빠지기 전까지는 일단 버텨주는 것도 괜찮다. 예, 라는 것을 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어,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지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깨졌습니다. 이 자리가 일단 일 차적으로 깨졌으면 부분 손절이 나가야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자리도 그냥 쉽게 깨질 수 있는 예, 이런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시 봐야 되는 것은 이 캔들 중간을 봐야 돼요. 네, 이런 모습일 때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돌려주면서 예, 꼭 여기 내려온다라는 그런 내용 또 여기 꼭 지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 이격이 어, 어느 정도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저항자리가 이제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게 이제 지지가 돼야 되는 자리인데 저항이죠. 그러면 이게 뚫으면 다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지 패턴이 나와줘야 되는 이런 부분, 야, 이런 부분이 깨졌으니까 아, 이거는 이제 볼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 다음 지지 라인을 만들고 설정 이후에 여기를 지지를 하느냐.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제가 만약 저는 뭐 이 종목을 지금 와서 매매를 어, 굳이 예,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일단 어, 상승이 워낙 잘 나왔던 경고가 뜰 정도로의 어, 인기가 있는 종목이고 수급이 붙어 있는 이런 상황이다 하면 한번 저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예, 해볼 만한 예, 종목이다. 하지만 여기에서 좀 넓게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뭘 넓게 잡아야 된다냐면 조금씩 여기서부터요. 예, 이 캔들까지 봐야 돼요. 이런 자리. 그러니까 갭을 메꾼다는 거죠. 이 갭을 메꾸는 이 자리까지도 충분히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서 접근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하한가를 마저도 될 정도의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한다 그러면 이 돌파 직전에 지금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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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최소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를 자, 분할로 매수를 하고, 예, 그 대신 삼십 퍼센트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어떻게? 갭을 다 메꾸죠. 그럼 손절도 쳐야 돼요, 이건. 그래서, 어, 이러한 확실한 전략, 예, 이런 전략이 아니면 신규 진입은 좀 그렇다. 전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 네 번? 그러니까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라 왜 네 번이냐 하면 상승을 할 수 있는 기술적인, 예, 부분의 위치가 많아요. 이게 지금 이 위치들이. 예, 이런 데서도 충분히, 예, 자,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렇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 뚫으면 또 상승합니다. 상승하면서 이천 원과 이천이백 원 이 자리를, 예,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항을 받을지는 알 수 없지만, 예, 이러한 모습이 분명히 보여지기 때문에, 예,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너무 많아요. 근데 한꺼번에 들어가기엔 좀 부담스럽다. 근데 나는 분할 매수가 싫고 한꺼번에 들어가겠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지금 이러한, 어, 상승이 나오고 파동이 심한 이런 부분에서는 그냥 손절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예, 손절 계산하시면서, 예, 매수를 하셔도, 예, 전혀 문제는 없다. 근데 이제 손절이 안 나가니까, 예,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주의 흐름, 한 주 동안의 흐름은, 예, 물론 이렇게 고점을 찍고 쭉 빠지는 조정 구간의 흐름이었다 라고 본다고 하면 다음 주에서는 이 조정 구간에서 다시 추가 상승, 그러니까 상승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한 주가 될지 아니면 다시 이 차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예, 구간인지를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자리를, 예, 확인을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